자, 지금부터는 이제 종목 이야기 한번 빨리 한번 해드릴 텐데요. 일단 먼저 지금 이제 그 바이오주들이 최근에 올라가다가 좀 주춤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주춤할 때 하반기 9월 달에 에스모라고 이제 이 학회가 있습니다. 9월 10, 여기 에스모가 9월 9일부터 있죠. 네, 9월 9일부터 학회가 있는데 지금이 8월 17일이니까 한 보름에서 한 20일 정도 남아 있는데 요 학회를 앞두고 주가가 좀 눌릴 때 오히려 바이오주들은 또 조금 사야 되는 거 아니야라는 게 애널리스트 콜이 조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정된 9월달에 학회가 한 3개 정도 있는데 이 중에서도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는 것은 유럽 종양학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회사들이 참여하는지가 데이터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뭐 셀트리온부터 시작해서 뭐 네오이문테, 그 다음에 레고캠 바이오 뭐 이런 종목들이 쭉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 종목이 있어요. 예정.
벌써 발표할 예정?
아니요, 그 예정이 아니고 HLB와 레고캠 바이오는 예정이라고 해놓은 이유는 언론 기사에서는 참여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공식적으로 에스모에서 뭐 발표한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회사에서는 아직 없고, 그 다음에 에스모와 관련된 그 공식적인 그 사이트 홈페이지에서도 이 관련된 기업들의 리스트는 없어서 이 애널리스트 분이 아직까지는 언론 기사만으로 가지고는 완벽하지 않으니까 예정이라고 표시를 하겠다라고 그렇게 주석으로 달아놓으셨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렇게 해놓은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뭐 셀트리온부터 시작해서 뭐 ABL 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있으니까 가족분들 참고하시고요. 저는 만약에 9월달 학회 모멘텀을 앞두고 만약에 내가 저가 매수를 좀 하고 싶다라고 하면 예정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레고캠 바이오가 9월달 이 학회 외에도 하반기에 모멘텀이 기술 수출과 관련된 모멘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레고캠 바이오가 만약에 저가 매수를 해서 내가 바이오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레고캠 바이오, 뭐 알테오젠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봇 관련주들을 어제 외국인들이 좀 샀거든요. 샀는데, 그래서 이게 글로벌 트렌드가 좀 돼야지 우리나라 하나의 테마로는 안 되고 길게 가려면 글로벌 트렌드가 돼야 된다라는 말씀드렸는데, globally 중에서 이제 로봇 관련된 기술로서 로봇 관련된 ETF에 편입되어 있는 종목이 하모닉 드라이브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일본에. 예.
하모니, 아, 들어봤어요.
네, 하모닉 드라이브라고 상당히 이제 관련된 기술이, 예, 이 미국의 로봇 관련된 ETF에 투자하시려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로보라는 그 ticker명도 로보죠, 그죠? 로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보츠라는 보츠. 요건가요? 아, 요거 헷갈리긴 하는데요. 한번 조회해 보시면 나올 거예요. 미국 ETF, 로봇 ETF라고. 그래서 요 두 개가 이제 로봇 관련된 ETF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일부 이제 편입되어 있는 종목이 일본의 하모닉 드라이브라고 로봇 관련된 아주 우리나라 기술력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라고 평가받는 기업이 있는데, 연중에 이제 제가 주가 흐름을 한번 그려서 구글에서 이제 그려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연초에 주가가 여기였고 당연히 6월달까지 주가 많이 빠졌는데 6월달부터 주가 올라오기 시작해서 연초 이후 주가를 다 회복을 하는 상당히 강한 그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이 움직이는 뭔가 근거가 될 만하죠. 미국, 일본에 있는 로봇 관련주도 이렇게 주가가 최근에 신고가를 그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우리나라 관련주들 보실 때 참고하시면,
그러니까 일시적인 트렌드가 아니라 글로벌 트렌드다.
네, 글로벌 트렌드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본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제 SPG죠, 역시. 근데 SPG가 2분기 실적 발표 나오고 엄청나게 흔들었거든요.
SPG.
왜냐하면 2분기 실적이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부진하니까 주가를 좀 흔들어 버렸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SPG는 직접 한번. 네. 자, SPG 한번 보시면 아래꼬리 여기 아주 크게 달린 거 한번 보이시죠?
아, 많이 중간에 장중 내려왔었네.
네. 네, 장중에 주가가 얼마 빠졌더라? 이게 마이너스 7%, 네, 마이너스 7%까지 빠졌다가 아래꼬리 달면서 다 회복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주가는 그날 목요일보다 위에서 어제 거래가 됐거든요. 그러면 SPG의 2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시장에서 어떻게 생각한다? 별로, 네, 걱정을 안 한다라는 거죠.
좋게 본다.
그래서 오히려 로봇 관련된 모멘텀으로 앞으로 하반기에 보는 거고, 그나마 숫자가 있는 회사인데 저 정도 valuation만 하더라도 어디야? 라고 시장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또 17일, 18일 기업 설명회를 SPG가 하네요.
네, SPG가 또 하고 그런 부분인데, 제가 지금 바로 엑셀로 한번 돌려봤는데요. SPG가 2분기 실적이 63억이 나왔습니다. 원래는 한 7, 80억 나올 걸로 기대를 했는데 살짝 미스하는 바람에 장중에 주가 많이 빠졌는데 포워드로 보시면 11배입니다. 11배. 근데 지금 실적 없는 로봇 관련주도 엄청 많거든요. 예, 그러면 저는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 담는다면 SPG가 오히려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815 가족분들 중에서도 로봇 관련주 사고 싶다면 고수분들은 뭐 그런 실적 없는 종목들 빨리빨리 매매하시면 가능하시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저는 오히려 조정받는다면 뭐 아니면 지금 구간에서도 로봇 관련주 보신다면 SPG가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제룡전기도 실적 발표 나왔거든요. 근데 어제 실적 발표 나오고 한 3.7% 이렇게 음봉이 나왔는데 최근에 주가가 거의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 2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조금 불확실성 때문에 횡보를 했는데 오히려 2분기 실적이 노출되었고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 이 송배전과 관련된 이 변압기 관련된 이 전력 인프라 관련된 모멘텀이 나쁘지 않고 수주잔고가 지금 뭐 1,500억에서 2,000억 정도 쌓여있기 때문에 하반기 그 관련된 모멘텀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주가는 조금 지지부진하게 횡보를 하고 있지만 조금 길게 하반기까지 한번 보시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업데이트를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네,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면, 자, 어제 세아제강이 이제 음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쫙 시가 대비해서 밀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세아제강 우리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근데 딱 공교롭게도 위치를 한번 보세요. 제가 항상 그날의 저항으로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가격이 디마크 고가잖아요. 그죠? 디마크 고가가 어제 20만 3천 원이었습니다. 디마크 고가가. 근데 어제 딱 거기에서 시가가 걸렸다가 쭉 윗꼬리 달고 밀려버렸는데요. 무슨 이슈냐 하면요. 왜 이 이슈가 만들어졌냐 하면 한번 보시죠. 증권사에서 세아제강의 2분기 실적에 대한 컨센서스가 718억이었어요. 지금 보시면 718억. 근데 대표님한테 귀에 속상이므로 한 1,000억 정도 나올 거라고 시장에서는, 여의도에서는 바닥했어요.
아, 더 좋은 것처럼 뉘앙스를 풀려.
소문이. 예, 그러니까 알려지지 않은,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리포트에는 700억으로 잡혀져 있었지만 사실 아는 사람들 공견하기에는 한 1,000억 정도 나올 거라는 게 속삭임으로 <laughs> 다 알고 있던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숫자가 나왔는데 한번 보실까요? 682억이 나왔어요.
아, 오히려 컨센보다도 적네.
예상치보다도 안 나왔고 속삭임으로 알려줬던 숫자보다 훨씬 못 미치는 숫자가 나오니까 야, 이거 뭐야? 이제 다 어제 이제 패대기를 다 친 거죠. 기관 투자 아까 보셨잖아요, 그죠? 사모펀드, 투신, 연기금에 다 매도를 했잖아요. 요거 때문에 어제 그 매도가 나온 거고, 당연히 자회사로서 세아제강이 편입돼 있으니까 세아제강 지주도 당연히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이 음봉이 상당히 이제 노이즈가 만들어진 음봉이라서 뭐 이 음봉을 회복하는 데에서는 얼마나 걸릴지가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 종목이 하반기에 기대하는 숫자가 크고 좋다라면 이 음봉을 빨리 회복을 하겠죠. 근데 만약에 오늘도 장중에 보시는데 디마크의 저가라든지 기준선도 회복하지 못하고 만약에 음봉의 밑에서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린다. 그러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부분이죠. 이거 지금 역대급으로 스프레드가 지금 이미 벌어져서 좋은데, 여기에서 원재료가 이미 많이 하락을 했고 제품 가격이 많이 올라갔는데 이만큼 더 하반기에 좋아질 수 있나. 그 다음에 쿼터도 이제 안 풀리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가격 인하의 어떤 요인이 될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대미 관련해서 수출 부분이 쿼터가 이미 막혀져 있어서 하반기에 더 많이 나가기 어렵다라면 여기서 더 좋아지기 어렵고, 이 정도 수준이 하반기에 이어진다면 강하게 모멘텀이 더 나오긴 어렵다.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게 신규 매수자는 조심하자라고 어제 말씀드렸던 거고, 오히려 주가가 뛰면 2분기 실적 나오면 튀면 조금 비중을 줄이는 게 오히려 낫지 않나라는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직 비중을 줄이지 못하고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제가 봤을 때는 디마크 저가 한번 봐드릴까요? 뭐 차트로 잠깐 한번 봐드리면 <clears throat> 세아제강 지주를 중심으로 한번 봐드리면,
근데 세아제강지주는 그 쿼터제에서도 좀 벗어나는 거 아니냐? 왜냐면 미국 법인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네, 맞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는 세아제강 지주가 더 낫다라는 말씀을, 네, 세아제강 지주보다 만약에 내가 하반기까지 미국의 풍력 모멘텀을 보고, 왜 세아윈드가 있으니까 풍력 모멘텀을 보고 하반기에도 내가 좀 더 들고 가고 싶다 하면 두 개 중에 우선은 제가 봤을 때 세아제강 지주를 선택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세아제강보다.
네, 그 부분 맞고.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차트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16만 9,500원이 오늘 중요한 이 기준선의 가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소한 오늘 16만 9,500원을 좀 회복하면 그나마 이번에 나온 세아제강과 관련된 실적 모멘텀은 좀 희석이 되고, 오히려 하반기에 미국에서 있는 이러한 IRA 관련 법안과 관련해서 풍력 시장이 커지면 거기에서 수혜를 보는 걸로 오히려 조금 볼 수 있는 기대감이 생기는 거고, 만약에 그것도 회복하지 못하고 오늘 밑에서 이렇게 좀 빌빌거린다 그러면 이제 조금 회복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는 종목으로 흐름으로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가 매수를 노리는 분이라면은 <clears throat> 단지 조금 오늘 밀렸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니라 더 많이 밀렸을 때 사야 되겠네.
네. 차라리 가격 메리트가 아주 확실하게 만들어지든지, 그렇죠.
아주 쌀 때.
아주 확실하게 이번에처럼.
왜냐면 아까 그 우리 김민수 대표는 세아제강지주 같은 경우 밀리면 빠지면 저가 매수 할 만하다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그 부분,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지난번에 이게 200일선 부근에서 13만원 부근에서 우리가 이야기 열심히 해드렸거든요. 이제 200일선 부근에 왔으니까 한번 관심 가지고 한번 해보자. 근데 지금은 이미 전고점 돌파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신규 매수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어제도 드린 거고, 혹시나 이번에 이 노이즈에서 주가가 큰 폭으로 밀리면 하반기 실적이 지금 정도 수준으로 안정적으로 나오는데 주가가 많이 밀려버리면 또 이제 valuation 메리트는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는 게 오히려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출발하는 흐름을 한번 이따가 한번 보시죠. 보고 한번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또 특징주.
자, 그 부분 한번 보시고, 네네. 자, 뒤로 한번 보시면, 자, 요거 종목입니다. 제가 이제 우리 일요일 날 밤에 8시에 주간 찐시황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우리 개장전 방송에서도 제가 한번 언급은 해드렸던 것 같아요. 외국인 수급 관련해서 간단하게 언급은 해드렸는데, 제일테크노스라는 종목입니다. 조금 낯설지 않으세요? <laughs> 많이 낯서시죠? 근데 이름은 왠지 되게 테크노스라니까 조금 신성장, 왠지 신사업 같은 느낌이 드시잖아요. 목이 좀 메이시는 것 같은데.
물을 마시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네네. 근데 이 종목 되게
왜 제일테크노스를 소개하는데 내 목이 메이지?
네.
이거 징조가 안 좋은데? <laughs>
뭐 그렇진 않은데요. 그냥 이제 아주 전통적인 사업을 하는 기업인데 이름이 조금은 이제 테크노스 같아서 신성장 산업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런데 아주 전통적인 산업이고 옛날부터 오래된, 업력이 오래된 기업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2012년도 이후에 매출액을 한번 쫙 한번 그래프로 그려서 가지고 왔는데 한번 레벨을 한번 보시죠. 그러니까 한 10년 동안이죠. 10년. 10년 동안의 레벨이 분기별로 매출액이 거의 많이 나와봤자 300억에서 400억 정도 사이였고요. 작년도에는, 2년 전에는 안 좋을 때는 200억 또 이렇게 나오기도 했습니다. 200억 중반 정도. 근데 원래 들어와서 실적을 한번 보시죠. 작년도 하반기부터 500억대 분기 매출로 jump up이 되었습니다. 500억 분기 매출로 jump up이 됐죠. 그래서 뭔가 회사가 조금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외형이 좀 나타나고 있다, 변화가 나타나는 거 있다는 게 매출액에서 보이고, 자, 그 다음에 영업이익을 한번 보시죠. 영업이익도 고만고만했습니다. 그냥 10억에서 20억 정도, 10년 동안. 근데 매출액이 분기에 200억대로 내려갔을 때는 어때요? 예, 규모의 경제 효과가 안 나오니까 적자까지 나오게 됐죠. 근데 최근에 한번 보시죠. 매출액이 500억과 600억 정도로 분기별로 올라가니까 20억에서 이제는 60억 정도로 10년 동안 최고치의 영업이익을 이번에 발표를 했습니다. 2분기 실적이 62억이 나왔다고요. 그래서 합하면 얼마죠 이게? 90억 가깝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도 연간 실적이 상반기에 다 나왔다고요 이미. 예.
아.
작년도 별로 놀라지 않으시네요.
<laughs>
야, 요즘처럼 경기 부진한데 이거 <laughs> 꽤 있습니까?
뭐 그런 거 뭐 그럴 수 있죠, 뭐.
네, 그렇습니다.
예.
저는 특별해서 네, 말씀드린데,
그래서 주가 흐름이 지금 거의 한 2주째 계속 상승을 했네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이 이미 좀 알려지기 시작했겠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조금 전에는 연결로 가지고 온 거고, 분기, 별도로 가져와서도 마찬가지예요. 별도로 가져와 봤는데, 별도로 가져온 이유는 과거입니다. 과거. 최근에 자회사 생기기 전에 과거인데, 이 기업을 제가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조선과 관련해서 업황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과거에 그러면 2003년도부터 2008년도 사이에 이 회사가 어땠는지 한번 보실까요? 매출액이 100억에서 300억까지 쫙 이렇게 성장한 거 보이시죠? 여기가 2003년이고요. 여기가 2008년입니다. 그때가 조선 빅사이클이 왔던 때죠. 그때 이 회사는 매출액이 이렇게 200억 가깝게 꾸준하게 동반 성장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은 뭐 한 자릿수에서 잘 나왔을 때는 한 26억까지 나오기는 했는데 들쑥날쑥 좀 했었죠. 그래서 어쨌든 영업이익도 계속 흑자는 나왔던 기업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 회사 뭐 하는 기업이냐고 말씀드렸냐면, 배를 만들려면 배는 우리 철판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 철판을 포스코라든지 뭐 이런 동국제강 같은 데서 후판을 가지고 사와야 되거든요. 근데 그래서 사온 철판을 넓은 야드에다가 적체를 다 해놓습니다. 많이 사와가지고. 근데 지금처럼 비가 많이 일주일 동안 내리고 또 맑았다가 비 내리고 이러면 야외에 이렇게 쌓여있던 철판들이 어떻게 될까요? 녹이 슬거나 부식되거나 이러한 현상들이 만들어지겠죠.
녹슬죠.
그러면 그 철판을 가지고 그대로 배에 갖다 붙이면 선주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안 좋아하겠습니까? 내가 2천억, 3천억 주고 배 주문했는데 그 부식하고 녹슨 철판 가지고 만들면 싫어하겠죠. 그래서 깔끔하게 철판을 청소를 해서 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조선사들이 하는 게 아니라 이 앞단에서 제일테크노스라는 회사가 철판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강제 전처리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 부식이라든지 이런 녹을 정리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난번에 영상 보여드렸던 거 혹시 대표님 기억 안 나시나요? 이거 영상 한번 제가 그때 보여드렸었는데, 예. 여기에 녹이 쓴 철판을 이렇게 쭉 내리고 그 철판을 여기에 쭉 통과를 시키면 하얀색 구슬로 이 철판을 다다다다다닥 때리면 벗겨지고 녹이 벗겨지고, 마지막에 브러쉬로 도료를 위에 예쁘게 칠하면 깔끔한 철판이 되고, 그 철판을 가지고 이 조선사들이 만든다. 동영상을 제가 보여드렸었거든요. 우리 주간 찐시황에서도 제가 보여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최대 후판을 전처리하는 라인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제일테크노스다. 그럼 당연히 조선 업황, 조선의 국모님이 앞으로 좋아지신다고 했잖아요. 제가 좋아진다고 하면 안 믿으시겠지만 조선의 국모님께서 <laughs> 좋아진다고 하셨으니까 당연히 앞으로 이 제일테크노스도 앞으로 2년, 3년을 보고 제가 봤을 때 좋아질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최근에 페인트 관련해서도 점점 주가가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페인트는 우리 가족분들이 배가 이렇게 있으면 배의 겉면만 이렇게 칠하시는 걸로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실 텐데, 이 과정에서 철판을 깨끗하게 벗겨내고 거기에서 도료를 입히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앞단에서 들어간다.
그렇죠.
그래서 페인트가 쓰이는 공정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많이 쓰이고, 아파트 건설할 때 우리가 페인트 들어가는 것보다 조선 만들 때, 배 지을 때 훨씬 더 많은 페인트가 들어간다. 근데 최근에 유가 빠지니까 오히려 페인트 원가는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제일테크노스 주가 어땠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2004년도에 350원이었습니다. 근데 2008년도에 주가 4,690원이었습니다. 거의 한 10배가 조선 빅사이클에서 올랐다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이번에 아마 그런 그림이 좋은 그림이 나와지지 않을까 싶고, 제일테크노스의 공장은 포스코 바로 옆에 포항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테크노스는 바로 여기에서 철강을 받아가지고 조선사로 청소해서 보내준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건설 관련해서 자료를 가지고 온 게 있으니까 그 이야기를 잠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설 관련해서 어제 이제 발표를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이 많으실 텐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건설 쪽에서도 해외 건설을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270만 호 발표한 거 시기라든지 지역 전혀 발표된 거 없고요. 그냥 뭐 정부 정책이기 때문에 제가 뜬구름으로 표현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어째 구체적인 윤곽은 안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분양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과 같은 비싼 가격에서는 저는 쉽지 않다라는 생각에서 해외 쪽을 먼저 보자라는 생각이고, 삼성 엔지니어링의 20년 동안의 valuation 한번 보시죠. 일단은 자, 과거에 이제 해외 모멘텀 좋을 때 4배 이상, 6배까지 이렇게 거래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쪽으로 중동 플랜트 수주 많이 받을 때 PBR 자산가치 대비해서 많게는 6배, 4배까지도 거래됐는데요. 현재는 지금 몇 배입니까? 네, 1.45배 정도 돼요. 그러니까 2배 미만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의 리포트를 보시면 타겟 PBR을 어디로 잡고 있냐면 대부분 2배에서 2.5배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산가치 대비해서 2배에서 2.5배 정도는 가야 된다라고 타겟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수적으로 자산가치 대비해서 한 2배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 모멘텀은 지금 1.5배네요. 1.5배. 그러면 2배를 잡으면 2 나누기 1.5 빼기 1을 하면 잠깐만요. 한 30% upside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약 30%? 예. 약 30% upside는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대충 한 25에서 30, 좀 약해지는데 한 25에서 30% upside는 있는 건설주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게 왜 지금 건설주를 봐야 되냐면 우리가 유가가 상당 부분 이제 높은 가격에서 유지가 되면서 오일 메이저들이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특히나 중동의 우리 사우디의 아람코가 돈을 많이 벌었어요.
네.
그래서 최근에 뭐 화학 정유 플랜트 지금 발주를 많이 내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삼성 엔지니어링이 앞으로 계속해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람코의 최근에 그 사이클 계획을 보니까 2, 3년 동안 CAPEX 투자를 2, 3년 동안 계속 늘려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조선과 마찬가지로 삼성 엔지니어링의 전방의 고객사가 CAPEX 투자를 계속하니까 거기에서 물량을 앞으로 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보신다면, 건설주 중에서는 저는 해외 쪽에 exposure가 매출 비중이 큰 삼성 엔지니어링이 그 수혜를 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건설주 중에 또 하나를 관심 종목으로 본다면 LNG 관련된 부분이 오늘도 가스 가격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네.
유럽의 가스 가격 많이 오르고 미국의 가스 가격도 덩달아서 같이 튀어버렸는데 LNG 관련된 부분의 모멘텀이 계속해서 시장은 생길 것 같아요. 그 LNG 프로젝트가 LNG 터미널이 있는 전 세계적으로 몇 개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아에 뭐 한두 곳, 유럽에 한두 곳 해서 몇 개 없어서 LNG를 결국에는 많이 확장을 하려면 LNG 터미널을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LNG를 수출하는 쪽이 있을 거고 수입하는 기지가 있어야 될 거예요. 왼쪽이 아니죠. 위가 보시면 프로세스, 를 보시면 여기가 생산하는 쪽이고요. 생산을 해서 LNG를 통해서 배를 가지고 이렇게 수입을 해서 수입하는 기지가 아래쪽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입하는 기지는 수입하는 저장 탱크만 만들면 돼요. 근데 수출하는 쪽은 뭐를 만들어야 되냐면 여기 LNG니까 우리가 액화천연가스잖아요. 액화시켜야 되는 그 설비를 갖춰야 되거든요. 그 액화 플랜트를 갖춰야 됩니다. 그 액화 플랜트를 한 회사, 해본 회사가 앞으로 이 LNG 터미널과 관련된 수혜를 볼 수 있는데 그 회사가 대우건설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이지리아에서 LNG 관련된 부분들을 이미 하고 있고, 그러면 앞으로 LNG 터미널 관련된 플랜트가 발주가 많이 나온다면 우리나라에서 대우건설이 거기에서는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정도 있다라는 부분 모멘텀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주가도 많이 빠졌는데 이제 겨우 5,000원에서 5,400, 500원 정도 있으니까 뭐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부담 없는 수준 아닌가. 그래서 조정받을 때 좀 관심 가지시면 좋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지금 태양광 풍력은 다 돌았고 수소 관련주 아까 하나 말씀드렸는데 원전도 이제는 모멘텀이 하나 붙을 수 있는 위치가 왔거든요.
네.
8월 12일부터 이제 그 원전 수출 전략 추진위원회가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내가 아니라 해외 쪽 원전 수출의 드라이버를 본격적으로 정부가 이제 걸거든요. 그러면 아마도 두산 에너빌리티, 뭐 한전기술 이런 기업들이 대기업, 큰 기업들이죠. 그 아랫단에 있는 기업들이 지난번에 제가 컨퍼런스 콜 이야기 해드렸던 뭐 BHI 이런 기업들이 그 밑에 단에 있는 작은 기자재 관련된 기업들이고, 큰 종목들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중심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제 모멘텀이 좀 붙을 수 있는, 그 다음에 11월 달에 또 네옴시티 관련해서 빈살만 왕세자 오는데 원자력 관련된 이야기도 좀 한다라고 했으니까 네, 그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